지금 죽변 해안 스카이레일 죽변 승하차장에 왔습니다. 네, 여기는 이렇게 주차장입니다. 3층입니다. 응. 이거 타는 거예요. 응. 엄마 아빠 여기 서봐. 엄마 여기 서봐. 응. 응. 잠깐만요. 그래도. 와, 바다다. 자동으로 가는 거야, 자동으로. 안 밟아도 돼. 엄마 그때 몸 살랐지? 응.
이야, 무릎 좀
어. 응. 우리 아버지. 손을 들어주세요. 빨리 손을 들어주세요. 바이바이. 응. 날씨가 너무 좋아.
저거 저 한 대밖에 없다.
음.
이야, 이게 그러면
아빠 엄마가 저쪽, 조심해.
조심해라.
조심하시라고요. <laughs>
나 그래도 살짝 살짝 잡았어.
탔습니다. 응.
아,
와.
카메라 찍어야지.
응. 마스크 벗어도 돼요. 오, 엉덩이 마사지 되는데. <laughs> 엉덩이 마사지 됩니다.
어이구야. 조심해야겠네.
바다 뭐 좀 털털털털 소리가 나긴 하는데. 응.
털털거리네.
응, 응.
저쪽으로 온다.
<laughs> 아, 여기도 오고 가고.
오보가 오고.
여기가 저기 하트 해변. 저번에 왔었는데, 엄마 잘 기억이 날려나 모르겠는데, 지금 이쪽에 있는 게 하트 모양으로 돼 있어서 하트 해변입니다. 와, 이쁘다. 응, 응. 동영상 찍고 있습니다. 아버지, 기분이 어떠신가요? <laughs> 좋으세요? 네, 좋아요. <laughs> 잠깐만. 네, 기분이 어떠세요, 어머니 아버지? <laughs> 좋으세요? 여기 이쪽이 지금 보면 엄마 하트 해변. 이거 여기 봐봐. 여기 하트 모양이야. 여기가 이렇게 보면 하트 모양 보이나요? 예, 하트 모양입니다. 네. 예, 기분이 좋으시면 예, 좋아요. <laughs> 좋아요.
와,
와,
멋있다.
여기 이렇게 창문이 열려 있고, 아, 여기 바다 보세요. 바다, 바다.
그리고 이 풍대한 이 뒷발 이 수많은 데로 어떻게 살아놓.
그러니까 지금 와, 가고 있습니다.
바다 바라는 게
엄마 여기를 봐야 되는데 여기 바다. 바다도 여기
아니, 뒤에서 봐도 돼.
뭐 네, 사방팔방 다 보셔도 돼요. 근데 이제 바다 위를 걷는 게 아니고 바다, 와, 파도 치는 거 봐.
파도 치는 거 하얀 거.
이렇게, 너무 이쁘다.
파도가 치니까
파도 치니까 너무 이쁘다. 와, 아이고. 와, 멋있다. 뭐야. 이제 돌아가나 보다. 아닌가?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응.
글쎄, 왕복 40분이라고 그랬거든. 그러면은 짧은 코스는 아니거든. 배고프지?
20분, 20분, 40분.
배 안 고프세요?
난 안 보고.
그래요? 난생 처음 타보는 <laughs> 나도 저.
이거는 다 처음 타보지. 이거 처음 안 돼봤으니까.
그래, 맞아요. 와, 와, 갈매기 되게 크다.
아유, 갈매.
물 봐.
요즘도 갈매기 저거 안 잡아먹는다니까. 남이 잡.
네, 안녕하세요. 신나요 채널의 신나요입니다. 미흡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지금 죽변 해안 스카이레일을 타고 있는데요. 평일에 와서 그런지 사람도 많지 않습니다. 하트 해변에 와 있습니다. 한번 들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와, 어머, 세상에 하늘도 너무 예쁘다. 구름도 너무 예쁘고요.
날씨가 좋아갖고 바다도 잔잔하고
아, 예. 진짜.
아이고, 이 바위 좀 봐.
어?
이 바위, 바위. 이 바위 멋있잖아.
바위, 바위, 바위.
자연바위
이 바위가 엄청 멋있잖아.
네, 바위도 이렇게 가까이서 보기 <laughs> 쉽지가 않은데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 말이야. 바위가.
와, 뒷배경이 엄마 더 멋있어졌어. 여기 지금 보면 바다가 다 보여서 더 멋있어요.
뒷배경이 더 좋지.
지금 우리는 이 스카이레일을 보고 있는데 사실은 바다를 봐야 돼.
아, 뒷배경. 이따 올 때 보면 되겠다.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배도 있네, 배.
네네.
조그마한 배. 배 있잖아.
아, 저거?
못하다 그래.
우선은 발을 안 굴려서 <laughs> 가만히 앉아 있어서 너무 좋네. 아, 지난번에 속리산에 그 바이크는 너무 힘들었어요.
그렇지, 그거 이제
그때 저희 어머니, 예, 그때 어머니 몸살 나셨어요.
그건 옛날에 한 거야, 옛날에 한 거.
거기 올라갈 때 그냥 <laughs>
<laughs> 몸살 나셨어요.
아니, 그것은, 아이고, 무섭대. 낭낭낭 떨어질까봐 용물서가 더 힘들어.
무서워서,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막 몸에 긴장을 줘서 그런 거야.
가만히 가는 것도 아니고 바람
나 너무 힘들었어. 아빠도 <laughs> 힘을 안 쓰고.
굴러야 되는 거지.
아이고, 낭떨어지 떨어지는 자꾸만.
예. 어, 멈췄다. 약간.
이거는 바닷가는 날씨 좋은 날씨 만나기 힘들다.
이거, 맞아. 맞아. 흐리면 바다도 흐려.
여기에 돌리는구나.
이렇게 회전하는 거야. 지금은 A 코스만 된다고 하거든.
저 밑에서 돌려진다.
이렇게 돌려지는.
저까지 해놨잖아. 거리도 가잖아.
원래는, 이렇게인데, 안 되고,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저기는 아직 안 가는구나.
저긴 안 가지.
저기 코스는 안 하나 봐.
여기서 조정을 하나 봐.
그러면 가격도 더 비쌀 것 같아.
더 비싸지, 더 가면.
그치? 더 많이 가면?
더 많이 가면 더 비싸지.
이거 어떻게 돌아가나 보지.
이거는 저기
이렇게 해서, 얘가 이제 커브 트는 거야.
안 가게 했지?
더 봐. 거기다 아직 일이 덜 있대.
아, 다 안 끝났구나.
오,
공사 중인가 보다.
이렇게 돌리고 있습니다.
다 돌린다.
저기서 조정을 하나 봐.
아, 우리가 손을 안 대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어, 어.
손을 왜 대요? 여기서
발을 안 굴려서 좋습니다.
알아서 해주는 거야.
네. 이제 바다 실컷 보세요. 아까 못 보던 바다. 이쪽으로. 방향이, 오, 빨라지고 있습니다.
아, 왜 이렇게 빨리 가?
저, 하부 보고 이제 보러 가고 나오느라고.
원래 이렇게 왔어요.
나오느라고 그래.
우리 이 속도로 왔어, 아빠. 원래. 와, 파도 칩니다. 와, 와.
이 산도 멋있어.
난 바다가 더 멋있어요.
이사들이 바다가 더 멋있지, 이사들이.
바다 봅시다. 와.
산은 맨날 보지 뭐.
와, 아유, 산은 뭐 맨날 보는데.
<laughs> 바다에 한번 나와야 보지. 날씨도 좋고,
이쁘다.
아, 이거 뭐야, 물이, 아이고, 여기까지
아버지 뭐 하세요? 구경 안 하시고 마스크 찾으시는.
바다는 깨끗해. 깨끗해. 아무도.
어.
이 주말에 만큼
와, 바다 뒤에 바다 보이니까 너무 예쁘다.
아이고, 이 바람도 저기 들어오니까 뭐.
시원하지? 뭐 에어컨 없어도 되겠습니다.
에어컨이 뭐가 필요 있어. 바다
바닷바람이라.
이것만 해도 시원해요.
네. 바다, 바다야.
동해 바다는 물이 깨끗해 끝내준다.
어, 아, 바다를, 동해 바다야, 역시. <laughs> 아, 바다색 너무 예쁘다.
잘 만들어놨네.
그리고 시간도 너무 짧지 않게, 그치? 응.
그렇지.
너무 길지 않게. 왜냐면 또 너무 짧으면, 아, 뭔가 아쉽거든.
또 너무 너무 길어서 또
어. 아, 저 파도 치는 거 봐.
여기는 뭐, 땅에 뭐야,
몽골집 같이 만들어놔.
그치, 숙소 같은데?
그런 거 가게인가.
카페인가?
가게인가? 뭐, 여기서 먹고 갈까? 여기 하트 모양이야, 이렇게. 그래서 해변이에요.
그래가
하트 해변. 여기가 모양이 이렇게 됐잖아. 하트 모양. 와, 얘네 파도 치는 거 봐. 와, 멋있다. 와, 이거 봐, 이거 봐.
저기 등대 있다, 등대.
그 저거 배들이 저거 보고 향해 오잖아.
등대.
등대를 보고 길을 저기 이걸 보고 오잖아.
그 저녁에는 불을 켜서.
불이 반짝거리는 거 저거로 보고 향해가 온다니까 배가.
글쎄.
등대불을 보고.
와, 파도 치는 거 봐. 와,
아이고, 파도가
아이고 멋있다.
멋있다.
멋있네, 여기가.
멋있네요. 와, 이거 봐, 이거 봐.
여기가 제일 많이 치네.
오,
아유, 바위가 많으니까. <laughs> 그냥 회야처럼.
와.
여기는 뭐 배가 안 다녀.
저기 그물 나놨잖아. 이제 저녁 때는 내일 아침에나 또 들어가자. 막 표시해놨잖아. 바다에.
아들 다 꼬마들 데리고 많이 오네.
애들도 좋아하지.
야, 저 배 온다, 배.
음,
야, 배.
배 나가네 이제.
배 나타났다.
나가네.
이제 나타났지.
저기 무슨 배요?
저 꽁치잡이 뭐 저기 오징어잡이 뭐 그런 거.
오늘은 애들이 학교 가는 날이라 애들이 안 보이고 어르신들.
되게 빨리 간다, 배가. 야, 배가 더 크다.
여기는
아, 배 진짜.
여기는 일하는 사람들인데 일하러 가나 봐.
진짜. 뭐로 다 배고프네.
뭐로 가나.
밀렸어.
이제 다 도착하니까 이제 밀렸어요. 이거 딱 알아서 멈추네.
아, 글쎄 말이야.
<laughs> 충돌하진 않고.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아이고, 야.
네. 좋으신가요? 네.
하늘도 맑고,
저기서 다 조정을 하니.
다 조정을 해주니까 너무 좋아.
날씨가 좋으니까, 저 밑에는 할머니가 혼자 어디 갔다 오셔.
조정을 해.
<laughs>
이 동네 사는 할머니.
와, 주말에 장난 아니겠는데 이렇게 <laughs> 밀리면
장난해요.
글쎄 말이야.
지금 평일인데도 많지 않은데 이렇게 밀리면 주말에는 조금 일찍 오셔야 할 것 같습니다.
주말에는 굉장하네.
지금 뒤에 또 온다? 우와, 우와, 부딪힐 것 같지만 안 부딪힙니다. 네.
그래도 가지고 싫으면 사람이 못하니까.